상황을 바꾸는 한 문장이 있습니다. 괜찮으세요? 119 부를까요? 이렇게 말해야 피해자 구호 조치를 취했다는 사실을 분명히 드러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차는 가장자리로 천천히 이동시키세요. 2차 사고를 막으려는 조치라는 게 영상과 위치에 남습니다. 그 다음 보험사에 바로 연락하면서 상대 차량 운전자와의 연락처를 교환합니다. 가능하면 문자로 이름, 연락처, 보험사 정보를 주고받아 기록을 남기시는 것이 좋습니다. 기억하세요. 피해자 상태 확인, 2차 사고 방지, 정보 교환, 보험 접수. 이 세 단계만 기억하셔도 사고 미조치라는 오해에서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. 경찰 조사에서는 사실, 행동, 이유 이 세 가지 순서에 따라 차분히 진술해야 합니다. 좁은 골목에서 시속 30km 남짓으로 진행 중 맞은편 차량과 접촉이 있었습니다. 사실이죠. 바로 내려 상대 운전자 상태를 확인했고 차량을 가장자리로 이동시켜 통행을 확보한 뒤 대인 대물 보험 접수를 했습니다. 어떻게 행동했는지에 대한 진술이죠. 2차 사고를 막고 필요한 조치를 신속히 하기 위한 판단이었습니다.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이유를 말한 것이죠. 이렇게 짧고 정확하게 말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정적 표현보다 영상이나 통화, 문자 등 기록으로 남겨두시는 것이 확실합니다.